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세운 마을은 숨길 수 없다. 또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다 내려놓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다 놓아둔다. 그래야 등불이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환히 비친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어라. 그래서 참사랑은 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고기를 잡을 수 있는 실력을 구비하도록 돕는 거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고기를 잡을 수 있는 실력을 충분히 구비했다 하더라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구비해야 할 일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갑순이는 사회복지사로서 빈민가에서 일했습니다. 어느 날 12살 된 소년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다리를 심하게 절었습니다. 착한 갑순이는 그 아이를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궁리 끝에 유명한 정형외과 의사를 찾아가 소년의 다리를 무료로 고쳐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의사는 의지할 곳 없는 절름발이 소년을 도우려는 갑순이의 마음에 감동하여 소년의 다리를 수술해 보겠다고 승낙했습니다. 수술은 여러 차례 계속되었습니다. 의사와 갑순이의 정성에 힘입어 소년의 다리는 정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대로 걷기 위해서는 걷는 연습이 필요했습니다. 퇴원 후 갑순이는 소년에게 걷는 법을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마침내 소년은 제대로 걷고 뛰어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갑순이는 중년의 부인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길을 가다가 예전의 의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알아보며 몹시 반가워했습니다. 의사는 대화를 나누다 자연스럽게 자기가 수술해준 소년에 관해 물었습니다. 갑순이는 난처했습니다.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며 다리를 고쳐준 의사에게 갑순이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난감했습니다. 갑순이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는 지금 여기에 없습니다. 죄를 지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 아이에게 걷는 법만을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걸어야 할 곳을 가르치는 걸 미처 생각 못했습니다. 여러분, 걷는 법과 걸어야 할 곳의 차이를 이해하시겠습니까? 걸어야 할 곳이란 바로 인생의 방향을 의미합니다. 인생의 바른 방향을 알지 못한 채 걷는 법만 배운 소년은 배운 실력을 가지고 감옥으로 걸어 돌아간 것입니다. 인생의 바른 방향을 가르쳐 주는 데까지 이어지지 못한 갑순이의 사랑과 정성은 엉뚱하게 소년을 감옥으로 이끈 셈이 되었습니다. 차라리 절름발이 상태였더라면 감옥에 안 갔을 수도 있었을 테니까 말입니다. 인생의 바른 방향을 가르쳐 주지 않는 사랑은 역효과를 일으킬 수도 있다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 실력은 참 중요합니다. 학생은 공부의 실력이 높아야 합니다. 어부는 고기 잡는 실력이 높아야 합니다. 사무라이는 칼 쓰는 실력이 높아야 합니다. 무엇이든 자기가 하는 일의 실력이 높아야 합니다. 그런데 실력이 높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거기서 한 가지가 더하여야 합니다. 바로 그 실력을 어떻게 쓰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달리 말하자면 걸어야 할 인생의 방향입니다. 예컨대 어떤 사무라이가 칼 쓰는 실력이 아주 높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실력을 나쁜 일을 위해 사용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에게도 해가 되고 결국에는 자기도 해를 입게 됩니다.
대부분의 부모가 자녀의 공부 실력을 높이려고 무진 애를 씁니다. 하지만 인생의 바른 방향을 교육하는 부모는 많지 않습니다. 그저 자녀가 좋은 대학에 입학하기만을 바라는 겁니다. 그 결과 좋은 대학에 입학한 자녀가 세상에 큰 해를 끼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모 자신이 인생의 바른 방향을 모르기 때문일 겁니다. 상대방에게 고기 잡는 실력을 구비하도록 돕는 일과 더불어 인생의 바른 방향을 가르쳐주는 일이 합해져야 비로소 진정한 사랑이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인생의 바른 방향을 알지 못한다면 결코 다른 사람에게 인생의 바른 방향을 알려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과 비슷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선 자기가 인생의 바른 방향을 알아야 합니다. 인생의 바른 방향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바로 이것이 인생의 바른 방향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자기에게 필요한 실력을 높이려고 노력하십시오. 직업과 관련된 실력, 글 쓰는 실력, 음악 감상 실력, 컴퓨터 실력, 영어 실력, 자연과 교감하는 실력 등 다양한 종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 반드시 인생의 바른 방향을 향해 잘 걸어가십시오. 구체적으로 말해서 세상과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한 남자가 길에서 어떤 노인을 만나자 반갑게 다가가서 물었습니다. 혹시 저를 기억하시겠습니까? 노인이 남자를 찬찬히 보다가 말했습니다. 아니요. 남자가 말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선생님의 제자였어요.
노인이 반가운 표정을 지으며 물었습니다. 그럼 지금은 무슨 일 하고 있나? 저도 교사가 되었습니다. 아하, 나처럼 교사가 되었단 말이지? 예. 근데 제가 교사가 된 것은 선생님 때문이었습니다. 노인이 궁금해서 사연을 묻자 남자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느 날 친구가 멋진 새 시계를 가지고 학교에 왔는데 그 시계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시계를 제가 훔쳤습니다. 잠시 후 친구가 시계를 잃어버렸다고 선생님께 말씀드리자 선생님이 시계를 훔친 사람은 빨리 돌려주라고 하셨어요. 저는 돌려주기 싫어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러자 선생님은 모두 일어서서 둥그렇게 서라고 하셨고 시계를 찾을 때까지 눈을 감고 있으라고 하셨어요. 우리는 선생님 말씀대로 서서 눈을 감았고 선생님은 차례로 주머니를 뒤지시다가 제 주머니에서 시계를 찾아 꺼내셨습니다. 그런데 아무 말 없이 계속 나머지 학생들의 주머니를 다 뒤지신 후 시계를 찾았으니 이제 모두 눈을 뜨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누가 시계를 훔쳤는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나중에 저를 따로 불러 훈계하시지도 않았습니다. 선생님께서 저의 부끄러운 허물을 덮어주신 것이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또한 제게 훈계하지 않으신 것을 저를 믿어주시는 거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믿음대로 앞으로 절대로 나쁜 짓 하는 사람이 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더 나아가 선생님 같은 훌륭한 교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선생님은 제 인생의 방향을 알려주셨습니다. 지금도 교사로서 선생님께 감사하며 선생님 같은 교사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사건 기억하시나요? 노인이 말했습니다. 아, 그 시계 사건 기억하고 말고 내가 모든 학생 주머니를 뒤졌던 거 기억해. 하지만 그 학생이 자네였던 건 몰랐어. 나도 눈을 감고 뒤졌거든.
선생님이 눈을 감고 뒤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누가 훔쳤는지를 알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그 학생을 부정적 느낌으로 바라볼 수 있을 거로 생각했을 겁니다. 그 결과 자기도 모르게 그 학생에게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도 있을 거로 생각했을 겁니다. 인간의 한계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 눈을 감고 뒤졌을 겁니다. 참으로 놀라운 모습입니다. 그런 식으로 허물을 덮어준 것에는 <coughs> 귀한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달리 말하자면 그 학생에게 빛을 비춰준 것입니다. 이런 선생님이라면 교사로 재직하실 때 학생들의 실력을 높이는 일에 헌신하셨을 뿐만 아니라 인생의 바른 방향과 그 중요성에 대해서도 틈틈이 말씀해 주셨을 겁니다. 인생의 바른 방향을 편의상 동쪽이라고 해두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북쪽을 향해 걸어가고 또는 남쪽을 향해 걸어가고 혹은 정반대로 서쪽을 향해 걸어갑니다. 좋은 실력과 바른 방향은 별개입니다. 그래서 동쪽이 바른 방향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알아도 도중에 방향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또한 서쪽이 틀린 방향이라는 걸 알지만 어떤 유혹이 우리로 하여금 서쪽을 향해 걷게 합니다. 그러므로 유혹을 이길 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나침반의 역할을 맡아주십니다. 또한 유혹을 이길 힘을 주십니다. 그리하여 언제나 동쪽을 향해 걸어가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 상태로 동쪽을 향해 걷는 사람, 그는 인생의 진정한 성공자입니다. 그는 향기로운 존재입니다. 그는 복된 존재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안내를 받으며 동쪽을 향한 인생길을 잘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높은 실력을 가진 사람을 유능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유능하면 높은 지위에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높은 지위에 오른 사람들이 그로 인해 갖게 된 권력과 부를 이용해 사리사욕을 채우거나 세상에 해를 끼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세상에 큰 해를 끼치는 사람 상당수가 높은 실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따라서 높은 실력도 필요하지만 더불어 바른 방향이 절대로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빛을 비추는 삶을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직은 스스로 자기 내면의 빛을 발할 수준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회광반조, 곧 태양의 빛을 반사하는 보름달처럼 예수님한테 빛을 받아 그 빛을 반사하는 삶을 살기를 뜻합니다. 늘 예수님을 품고 살아 그 빛을 세상에 비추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그 결과 세상의 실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행복한 삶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내 안에서 늘 태양처럼 빛을 발하고 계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